자, 팔 번. 요렇게 요렇게 쪼갭시다. 백 개를. 자, 그러면 얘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sin 일 엑스 더하기 x분의 sin 이 엑스 더하기 막 하다가 마지막 x분의 sin 백 엑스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얘는요 일이죠. 어, 극한 limit x분의 sin x꼴 극한에 대해서 정의 일. 얘는 여기랑 여기랑 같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 하면서 위에도 이를 곱해주면 얘가 또 일이야. 얘는 이가 될 거야. 같은 식으로 해주면 일부터 요거는 백 곱하기 위에도 백 곱하면 얘가 일이야. 얘랑 얘랑 같으면. 그럼 일부터 백까지 합이죠? 그럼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면 되고, 여기 오십이니까 오천오십이 답이 되겠네. 그죠?